자, stall turn 아홉 바퀴 보여드려. 어, 뭔지.
아우, 짱이네.
아하하하. 야, 이씨, 머리에다 자꾸 수맥을 때려. 셋, 넷, 다섯. 아, 오늘 컨디션 안 좋네. 아, <laughs>
여섯 바퀴. 일단 한 바퀴 제꼈어.
아, 컨디션 안 좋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와!
형님 봐, 다리 많이 벌렸잖아.
하나, 둘, 오! 아하! 아하! 야, 이거 씨, 놀이공산 온 것 같아. 야, 씨, 에버랜드보다 더 재밌어. 와.